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제가 소장하고 있던 어, 수석을 어, 내어 놓으려고 합니다. 어, 가격은 삼십만 원에 내어 놓습니다. 아, 아, 지금부터 전체적인 설명을 드리면서 어, 그 드리고 난 뒤에 다시 한 번 더 어, 이거 여러 가지 형, 뭐 여러 가지 각도 면에서 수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아, 젊을 때 중앙동 그 부산시청이 중앙동에 있었습니다. 지금은 연산동이지만 부산시청이 중앙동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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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산시청 근무 시에 시청에서 근무했었거든요. 어, 중앙동 지하 그게 수석 매장이 있었습니다. 그 오래됐는데요. 수석 매장에서 지금부터 그런 약 한 삼십 년 전쯤 됩니다. 이거를 제가 이십만 원에 거의 샀습니다. 지하 거기에서 어, 사서. 근데 제가 요번에 유튜브 개설을 하면서 인쇄 광고비가 좀 급하게 에, 써야 되고 부족하기 때문에 어, 제가 부득이 이 수석을 어, 내어놓, 내어놓게 되었습니다. 어, 돌이 검은색 계통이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. 검은색 계통이 한 구십, 구십오 퍼센트쯤 되고, 어, 짙은 갈색 돌이 갈색이나 철 좀, 어, 철 성분 든 그런 게 좀 포함되어 있고요. 예, 그래서 거기 군데군데 갈색으로 이렇게 해갖고 검정색이 구십오 퍼센트, 갈색이 오 퍼센트 정도 그리 분포되어 있습니다. 좀 이따 다시 정확하게 그건 보여드릴 거고요. 어, 그래서 어, 내어놓습니다. 어, 또, 또, 당근마켓에도, 저, 아, 당근마켓에는 이건 안 내놓고요. 아직 안, 안 내놨는데, 예, 그래서, 어, 요거를 삼십만 원에, 어, 수석을 삼십만 원에 내어놓습니다. 어, 어, 그리고 약 한 십 년 전에, 어, 또 어떤 수석을 좋아하시는 분이 삼십만 원에 팔아라고 하신 분 계셨지만, 그때는 그냥 막 돈 삼십만 원 있으나 없으나 생각하고 막 수석 하나 가인이 낫다 싶어 갖고 그냥 이렇게 선반장에 올려놨었거든요. 예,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럼 지금부터 그 수석을 좀 자세하게 가까이 가갖고 한번 비춰보겠습니다. 현재 이제 저도 이거 처음 자로 재봤는데요. 에, 저, 저, 가로가 그러니까 대충 지금, 예, 가로가 십 센티미터 하고 요거, 어, 가로가, 어, 가로가 지금 예, 한 이십, 한 이십일 센티미터쯤 되겠습니다. 대충, 예, 가로가 저 자가, 예, 자, 이렇게 추정해 보니까요. 한 이십일 센티미터 가로가 되고요. 어, 요 자, 이거는 제가 이제, 음, 재작년, 에, 작년도에 당근마켓에 식물 같은 거 팔면서 뭐, 뭐 삼천 원, 오천 원 이런 거 팔면서 그 자로 대가 제가 팔았었거든요. 그래, 자가 이제 집에 많이 있어갖고 요거를 제가, 에, 어, 그거 니은자를 이렇게 이 피스를 박아서 만들었습니다. 예. 예, 그래 제가 다른 것도 가로 길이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수평 가로 길이 한번 보겠습니다. 떨어져서. 자로 이제 여기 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, 가로가 한 이십, 이십, 음, 이십삼 센티미터나 이십사 센티미터나 고려 됩니다. 이십삼, 사 센티미터입니다. 아, 세로가 이십삼, 사 센티미터입니다. 그러면은, 어, 여기에, 예, 가로가, 가로가 지금 대충 여기 한번 보자. 여기 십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하고 가로가 십구 또는 이십입니다. 그럼 시-, 가로 십구, 이십 정도 되고 높이가 이십삼, 예, 그 정도 된 수석입니다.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재질이, 돌 재질이 요렇습니다. 저 정밀하게 한번 가까이 가겠습니다. 어떤 큰 바위가 있으면 그거를 이 카팅한 것 같아요. 무슨 그거를 잘란 것 같아요. 옛날부터. 예. 제가 손댄 건 아닌데 살 때부터 이렇게 딱 돼 있었습니다. 나무에. 수반에 이렇게 딱 제작되어 있었거든요. 그걸 제가 요 이십만 원에 샀었습니다. 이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굴곡이 되어 있고요. 약간 따듬은 그런 약간 자국이 납니다. 돌이 굉장히 강합니다. 무겁고, 어, 어, 차돌이랄까요? 그런 재질입니다. 저 앞에서 요래 좀 이제 요래 합니다. 자, 요거를 또, 어, 이거는 뒷면입니다. 제가 금방 뒤로 돌렸거든요. 예, 뒷면을 보면 하여튼 요, 저, 제가 이 도, 아주 뭐 땅다고 닦았는데, 철분, 이 밤색 같은 철분이었고, 검정색이 구십오 퍼센트. 하여튼 이거 밤색 같은 철분 성격인 거, 요런 게 한 오 퍼센트 요래 됩니다. 예, 굉장히 무겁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예. 자, 다 요래, 요렇습니다. 요렇습니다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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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측면, 얇은 측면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얇은 측면, 얇은 쪽, 예, 측면을 요, 요런, 측면 요런 식입니다. 예, 또 반, 여기 또 반대편 측면입니다. 옆으로. 예, 반대편 측면입니다.
예, 요렇습니다. 예, 요랬, 요렇습니다. 이것으로서 수석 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